안녕하세요. 브레이크에듀입니다. 한 주간 코로나 소식 업데이트해드리는 주간 뉴스 시간 가져볼 텐데요. 우리나라는 이번 주에 이태원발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해외 주요 국가들의 코로나 소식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뉴질랜드와 호주의 소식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호주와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봉쇄 레벨을, 봉쇄 레벨을 완화해서 이번 주부터 대면 수업을 실시하는 학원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현지에서 지시하는 지시사항들을 잘 지켜가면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대부분 수업 간 거-, 거리를 일 미터 이상 유지하고 한반 클래스 인원수를 조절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와 같이 변수가 없이 뉴질랜드와 호주 같은 경우에는 계획된 스케줄에 따라서 봉쇄를 완화하고 또 수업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후 잘 지켜보시면서 해외 다른 나라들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지를 뉴질랜드와 호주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국 소식인데요. 삼월 이십사일 영국이 봉쇄령을 시작한 이후로 이번 주 들어서 가장 적은 사망자 수를 기록했다는 좋은 소식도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학원 같은 경우는 팔에서 구월경 수업을 다시 재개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일부 학원들 같은 경우 팔에서 구월경 수업을 재개하는 방향으로 검토 중이라고 하니 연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실 만한 부분이고요. 영국 같은 경우 손흥민 선수를 통해 뉴스를 이미 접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지금 현재 영국항공이나 대한항공 등을 통해서 런던으로 가는 직항 비행기들이 여전히 운행 중이고요. 또한 영국으로 가는 한국인들은 코로나 증상이 없다는 전제하에, 어, 자가격리의 의무가 없는 상태로 학원이나 학교가 수강을 다시 시작한다면 여러분이 언제든지 다시 연수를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이라 조금은 긍정적으로 모니터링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북미권 소식인데요. 미국과 캐나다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비교하면 특별한 뉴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이미 완화된 봉쇄령을 시작한 상황에서 미국과 캐나다는 어, 면밀히 확진자 수가 증감하는 걸 관찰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확진자 수가 많고 이슈가 되었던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상당히 완화되어 있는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가장 심한 주 중 하나였던 퀘벡주 같은 곳이 많이 완화된 상태라서 조금 희망적인 상황이고요. 하지만 전체 확진자 수가 아직까지 눈에 띄게 감소하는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을 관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코로나 업데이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번 주는 지난주에 비하면 크게 변동되는 소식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캐나다나 미국 등 많은 나라들이 지난주부터 봉쇄 완화를 하고 면밀하게 관찰하에 추후 어떤 계획을 발표할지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뉴스에서 기대되는 부분이 있는 만큼 관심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업데이트도 꼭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